유전성 탈모가 부모 중 누구로부터 주로 영향을 받을까요? 탈모 관리 전문 브랜드, 두피에 강하게 직접 분사하는 헤어토닉, 두피에 정확하게 전달하는 특허 기술, 에브리톡톡 헤어토닉에서 설명드릴게요. 유전성 탈모는 주로 다유전자 형질로 구성되어 있어 부모 양쪽의 유전자 변이들이 모두 중요합니다. 어머니에게서 물려받는 X염색체도 영향을 미치지만 대부분은 부모 양쪽에서 오는 상염색체 변이가 더 큰 기여를 합니다. 남성의 경우 어머니로부터 X염색체를 백 퍼센트 물려받는데 이는 탈모 발생에 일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대규모 연구에서는 상염색체 변이가 탈모 설명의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염색체 이십 피 십일의 변이는 탈모 위험을 증가시키며 이는 부계와 모계 모두에서 발견되는 변이 조합이 위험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탈모는 여성도 예외가 아니며 다유전자로 구성되어 있고 여성형 탈모는 여러 비유전 요인과 상호작용을 합니다. 유전 소인은 탈모에 영향을 미치더라도 개인의 호르몬 상태나 생활습관에 따라 탈모의 시기나 진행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화면 하단의 제품 보기를 클릭해보세요. 보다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어요.